우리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 응답 받읍시다. 지금 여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준비된 렘넌트입니다. 우린 이걸 봐야 되는 거죠. 자, 어떻게 준비되는가 하니까 이 바벨론 나라에서 볼 때 굉장한 인재거든요. 잡아간 겁니다. 이름도 바꾸고 대우도 잘해주면서 일을 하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인재로 본 거죠. 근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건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바벨론에 제자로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한 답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게 뭔가 아는 사람이 말하는 거지 준비된 사람이 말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이런 언약을 딱 갖고 있어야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질문하는 것 보면 뭐 거짓말하는 건 아니지만 질문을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이 좀 흔들리고 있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보니까 아, 이 사람이 조금 갈등이 있구나 이게 느껴집니다. 여러분이 그냥 얘기했지만 영적으로 밝은 사람들이 볼 때는 아, 이 사람이 좀 약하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다니까요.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여러분이 말하는 것 또 사람에게 전달되게 되어 있잖아요. 아무리 속이려고 해도 나중에는 다 나옵니다. 그런 것으로는 절대 세계를 바꿀 수가 없어요. 자, 이게 세 청년 얼마나 확실히 대답했느냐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랬습니다. 자, 왕이 체면이 있지. 한 번만 절하라. 어? 왕이 만든 거니까 더 중요한 것은 법을 그렇게 정해놨어요. 근데 죽이기가 아깝잖아요. 고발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한 번만 절하라고 한 겁니다. 그럼 살려주겠다. 그때 한 대답입니다. 우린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왕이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습니까? 왕이 질문하는데 거기에 대해 대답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불 가운데로 들어가겠다. 죽는 거죠. 그때 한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분명히 건져 주실 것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안 건져줘도 죽여도 괜찮다. 우린 죽더라도 불구덩이 들어가겠다. 이게 준비된 렘넌트의 믿음입니다.
자, 올해 할 건데 지금 빨리 시작돼야 되는데 우리 중직자 모든 부모님들, 교사 렘넌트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걸음 걷는 유아 유치부터 대학생들까지 우리 교회에서 점점 토요일에 모여서 서밋을 향한 준비, 이거 좀 본격적으로 지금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겁니다. 세 가지를 가지고 할 겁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 미래 캠프. 아이들 좀 미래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미래를 알고 나면 두 번째, 달란트 찾아야 됩니다. 거기서 거기에 맞는 달란트 캠프를 해야 되는 것이고, 자, 미래를 알고 달란트를 발견되어졌을 때 하나 할 줄 모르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 하나가 뭐냐? 기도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기도 캠프입니다. 진짜 기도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불필요한 남의 말 들을 시간도 없고 또 남의 말 할 시간도 없습니다. 벌써 달라요. 쓰는 단어도 다릅니다. 자, 렘넌트도 벌써 기도하는 렘넌트들은 다릅니다. 막 인본주의 쓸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왜냐? 기도하는 사람은 계속 응답이 보이니까요. 그래서 세 가지를 꼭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을 모을 것이고, 우리가 주일날 잠깐 뭐 예배 한 시간, 말씀 듣는 시간은 길어야 20분, 30분, 잠깐 예배 드리는 곳 가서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어떻게 세계를 정복합니까? 그 아이들이 또 나가서 성공하기도 힘듭니다. 당연히 알아야 될 것 알아야 되는 거죠. 자, 학교는 끌면 끄는 대로 가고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학교는 교사들이 사명 가지고 뭐 공부를 가르치는 거지, 우리 자녀들 인생 다 책임질 수도 없습니다. 학교 졸업하고 나가면 끝입니다. 자, 이 부모들이 아이들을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는데 특히 이 기도 캠프 몰라요. 자, 기도 아는 사람은 다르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와도 모를 정도입니다. 그게 뭔 말입니까? 요셉을 보고 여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자를 본 적이 없다. 애굽 왕이 그랬잖아요. 왕. 기도를 아는 사람입니다. 너무 어려움 많은데도 기도 알고 응답 아니까 그게 전혀 무섭지가 않은 겁니다. 성경에 사무엘이 하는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했다. 기도하니까 다 응답되는 거예요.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대답할 필요가 없다. 다윗은 원망할 안 했어요. 원망도 할 시간도 없죠. 딱 렘넌트들이 이렇게 돼야 세계 정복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제 토요일 모일 생각하고 있는데, 보통 가족들이 우리나라가 지금 토요일은 쉬는데 또 금요일부터 쉬는 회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4번만 나가고 3번은 그냥 펑펑 노는 겁니다. 월화수목이라고 금토일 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맘대로 놀러 다니고 그렇게 아예 멀리 소풍도 가는데 가족들, 후대들, 자녀들 놓고 놀러도 나가지 않습니까? 가족 데리고 소풍도 가지 않는가? 근데 뭐 가족들 데리고 여행도 가죠. 뭘 못하고 있느냐? 이 서밋 준비만 못하고 있잖아요. 진정으로 렘넌트들에게 도움을 못 주고 있습니다. 뭐 해봤자 식사하러 나가는 거 아닙니까? 애들 데리고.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어디 뭐 산에도 놀러 가고 바다에도 가고 보여준다. 그게 필요한 거라니까요. 근데 이 아이에게 진짜 걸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미래가 뭐냐? 나의 달란트는 뭐냐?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이걸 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 모든 교역자, 중직자, 부모님들 이런 사람들이 딱 마음을 합치면 하나님이 중요한 응답하십니다. 그래야만 교사가 얼마나 중요하고 뭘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또 렘넌트들 자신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지금 기성세대 위기 막을 응답 받아야 됩니다. 지금 기성세대 어른들 위기 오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부모님들 자꾸 나이가 들죠. 일단은 옛날 같지가 않아요. 좀 뭐하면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위기가 오고 있는 겁니다. 좀 운동하면 옛날엔 거뜬했는데 엄청 피곤하고 배고프고 막 그래요. 이게 젊을 때 운동하는 것과 지금 70을 바라보면서 70까지는 안 돼도 하여간 70 바라보는 그런 시기에 운동하려니까 운동도 <laughs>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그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위기, 지금 나이가 자꾸 들고 위기가 오고 있는 겁니다. 이걸 막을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기성세대 어른들 영적인 힘을 잃어버렸어요. 자, 이스라엘 시드기야 왕 봐요. 영적인 힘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 힘을 잃어버리니까 바벨론이 와서 잡아간 겁니다. 그 사이에 지금 여기서 일어난 일이요.
시드기야 왕을 본보기로 눈을 다 뽑았습니다. 불칼로 지져서 눈을 뽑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원히 못 보는 거예요. 쇠고랑 채워서 말에 걸어서 끌고 왔습니다. 이천리길을 끌고 왔어요. 이스라엘의 왕을 바벨론 나라가 그랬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깜짝 놀래버린 겁니다. 그리고는 똑똑한 사람들 다 붙잡아갔습니다. 영적인 힘을 이스라엘이 다 잃어버린 것이고 기성세대가 다 잃어버린 겁니다. 자, 여러분 세 가지를 길러야 됩니다. 영적인 힘을 길러야 되고 두 번째 실력이 뒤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강대국이 잡으러 온 거예요. 옛날 우리나라가 한국이 일본에 잡혔는데 일본이 잘못했지만 우리가 힘이 약하니까 붙잡혀 들어간 겁니다. 36년 일본의 그 지배를 받고 살았죠. 나중에는 이름까지 다 고치고 엄청 어려웠어요. 말도 제대로 못하고 남의 핑계 댈 게 아니고 우리 렘넌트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완전히 지금 교회가 살아야 되는데 교회 문 닫아버렸습니다. 성전 파괴시키고 이거 막을 힘을 길러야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 여러분들이 이제 세상 나갈 준비를 해야 돼요. 강대국들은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상 눈에 안 보이게 강한 자들이 횡포를 부립니다. 거기에 포로로 붙잡혀간 겁니다. 똑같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강한 세상 향해서 가야 되는데 우리는 힘이 없잖아요. 이때를 대비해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딱 힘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서론입니다. 서론. 이미 이사야 메시지를 듣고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그 말씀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를 제대로 붙잡은 사람들이 싹 다 승리했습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반드시 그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영적 위기가 옵니다. 이때 증인으로 서야 됩니다. 증인으로 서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힘을 길러야 됩니다. 자, 우상국가 똑같아요. 우상국가 언제든지 우상신전을 만듭니다. 어느 나라든지 우상국가가 되면 우상신전 만들어요. 똑같이 일본도 막 신사 만들잖아요. 거기서 우리나라 모든 백성들 보고 절하라고 한 겁니다. 이 같은 겁니다. 마귀는 흐름이 똑같아요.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저 뭐 뱀 만들어 놓고 용 만들어 섬기고 어딘지 똑같아요. 거기 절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르지만 우리 선조들이 거의 다 겁이 나서 절한 겁니다. 목사들이 안 한 사람들이 몇 명 없어요. 주기철, 손양원 이런 목사님들이 절 안 하고 붙잡혀 갔습니다.
자, 이렇게 그 나라가 망하게 될 때가 왔는데 위기가 온 겁니다. 자, 그것도 느부갓네살 왕이 명령했다 이 말이요. 자, 이 명령을 들은 세 청년이 우상숭배를 거부한 겁니다. 자, 그 말은 싸우기 위해서 싸움에서 반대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그 언약을 나타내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오는 것은 언약을 나타내는 기회입니다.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불 가운데로 집어넣은 겁니다. 그 내용이에요. 잘 아는 내용이죠. 자, 세 명을 집어넣는데 얼마나 뜨거웠는가 하니까 그 불구덩이 집어넣는 사람이 가까이 있는 사람이 다 타 죽었어요. 그 정도로 뜨겁게 불을 7배나 더 뜨겁게 해갖고 불 피우는데 이상한 일이죠. 3명 집어넣는데 안 죽어요. 불 속에서 왔다 갔다 막 춤을 추고 다니고. 근데 4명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3명 넣는데 1명이 더 보여. 그래서 왕이 보고 말합니다. 뭐라고 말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라. 나왔는데 보니까 3명이 나온 겁니다. 그 한 명이 누구였습니까? 누군지 모르지만 7차원 세계가 오면 과학이 밝히겠죠. 지금은 3차 산업시대이기 때문에 한 7차 산업시대 되면 밝힐 수 있는 겁니다. 하늘에서 사자가 내려와서 이 세 청년을 보호한 겁니다. 근데 뭡니까? 살아나왔어요. 어떻게 됩니까? 완전 증인되어 버린 겁니다. 그걸 보고 완전 왕의 마음이 바뀐 겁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라 그랬어요. 다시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무고하게 고소하는 자 불 속에 집어넣겠다. 이 정도로 나온 겁니다. 이 사람이 왕이 여호와를 찬양하도록 만든 겁니다. 이걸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 축복이 바로 서밋 준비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안 되는 이유 뭐냐? 안 믿어서 그래요. 안 믿어서 안 되는 겁니다. 안 믿어서 그렇지 믿음은 역사 일어납니다. 또 이건 보면 얼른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너무 사람이 육신적 인간은 별 가치를 모릅니다. 눈에 안 보이니까. 사실 눈에 안 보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육신적인 사람은 눈에 안 보이는 거 별 중요하게 안 보잖아요. 이 미래를 보는 캠프인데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하죠. 이걸 보고 달란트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또 이제 우리가 기도가 뭔지 알면 엄청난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교회에서 앞으로 시작될 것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아주 중요한 일이 올해부터 일어날 건데, 뭐 어른들은 안 해야 되느냐? 어른들도 와서 해야 됩니다. 어른들은 늦었기 때문에 급하게 해야 돼요. 렘넌트는 천천히 해도 되지만 여러분들은 급합니다.
예를 들어서 문제가 왔거나 병들었다, 골골대다, 언제 죽을지 모르다, 더 급하잖아요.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한다 그러면 더 급한 겁니다. 자, 결론. 렘넌트의 신앙 고백입니다. 자, 여호와께서 반드시 건져주실 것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항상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앙 고백이어야 됩니다. 뭡니까? 살아도 괜찮고 죽어도 괜찮다. 왜냐? 중요한 것 아는 사람은 나이 어린 사람도 그걸 압니다. 중요한 것을 안 겁니다. 그럼 응답은 세 가지로 와요. 첫 번째, 즉시 응답 옵니다. 기도한 그대로 즉시 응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아니면 시간이 많이 지나서 오는 응답도 있습니다. 그 기도 이후의 응답이죠. 세 번째, 어떤 것은 응답이 안 오는 것도 있어요. 무응답도 응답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무응답 이랬는데 왜 없느냐? 무응답 자체가 응답이기 때문에 필요 없으면 하나님이 안 줍니다. 그렇죠? 우린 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필요 없는 것은 안 주는 겁니다. 무응답. 아니, 조그만 어린아이가 밖에 날이 쌩쌩 부는데 막 기온이 영하 막 10도 20도 내려가는데 연 사달라고 연 날린다 그러면 하지 말라고 좀 날 풀리면 가라고 안 사주잖아요. 아니, 여원이가 조그만데 새파랗게 잘 드는 면도칼 달라고 막 자르고 그런다고 달라 그러면 줍니까? 주다가 자기 손 자르면 병원 가야 되는데 안 주죠. 여원이가 열 많아서 그런지 우리 집에 불 때면 뜨끈뜨끈하면 금방 덥다고 옷을 다 벗는데 어느 정도 옷을 벗느냐, 팬티만 남기고 몽땅 다 벗어요 그냥. 그리고 또 찬바람 부니까 좀 입으라 그러면 안 입어. 억척같이 안 입고 교회 오면은 또 날도 추운데 그 겉에 잠바 그냥 딱 부숴 던지고 막 뛰어 놀아요. 기침 콜록하고 병원 간다니까 병원 가는 건 싫다고 말하면서 말 안 들어요. 하간 열이 많아서 그런지 그럼 빨리 방문을 다 열어놓고 찬바람 들어오라고. 이래도 네가 있냐 그러면 또 추운 걸 알아서 옷도 이불 있으면 이불 뒤집어 쓰고, 아니면 또 얼른 코트를 입고. 아직 이게 어리니까 잘 이렇게 분별이 안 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죠. 조금만 뭐 더우면 못 참고 다 벗어 던지고 또 추우면 막 주워 입고, 그게 애들이죠. 자, 우리가 응답이 안 온다. 하나님이 필요치 않으면 응답 안 주는 겁니다. 필요 없으면. 그래서 어떤 건 또 한참 있다 응답이 오고, 특히 어린 렘넌트들이 기도하는 것 한참 있다고 옵니다. 왜냐? 앞으로 할 것이 많으니까 한참 있다가 오는 것도 있고 즉각 오는 응답이 있고 지나간 뒤에 알게 되는 것 많습니다. 이걸 여러분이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주의 백성들은 기도 시작해야 됩니다. 앞으로 어지간한 토요일 다 모이고 우리가 이제 건축 놓고 기도하는데 교회가 토요일 날 렘넌트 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 만들어야 됩니다. 교회 와서 휴식도 알고 놀고 먹고 렘넌트끼리 대화하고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세 가지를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광교회 성도들이 복음이 무엇이고 전도가 뭐다 이해되는 날로부터 여러분 생을 두고 걸음마다 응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안 되어져서 그래요. 세계교회 문제, 또 그러면 전 세계 온 문제를 우리도 그대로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해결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깨달으면 역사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 평생 몸이 아팠답니다. 몸이 아팠는데 어떻게 말 듣고 본부로 기초합숙을 가지고 아, 이게 전도로구나. 내가 전도해야 되겠구나. 너무 기쁘더랍니다. 그날로부터 그 병이 거짓말처럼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더 힘을 얻은 거죠. 가는 데마다 간증거리 있고 누구에게 간증거리느냐? 가장 가까운 가족들, 친척들에게 간증거리가 있어요. 왜냐? 그동안 몇십 년 동안 알았다니까. 앓고 병원에 누워있고 다 아니까. 자, 하나님이 복음과 전도라고 하는 걸 너무 기쁘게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로 깨달으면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시는 중에 제일 중요한 답을 얻어야 되는 것이 영적 문제 중에 제일 큰 문제가 뭐냐? 교회와 주의 백성들이 전도가 얼마나 귀중한 건가를 모르도록 문을 막아버린 겁니다. 이것만 못 깨달으면 전국 세계교회 다 죽게 되기 때문에 아무리 십자가의 불이 많아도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히려 재앙이 들어닥치는 겁니다. 어느 시대에 재앙 오느냐? 교회당은 많고 복음 없을 때 재앙 오는 겁니다. 여러분이 중요한 축복을 안고 오늘 기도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의 모든 삶 문제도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우리는 동쪽에서 일했는데 하나님은 서쪽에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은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은 사업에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은 먹고 사는 문제에 위해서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은 먹고 사는 문제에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분명히 이 사람 영혼 위해서 일했는데 하나님이 저쪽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 받으려고 하면 여러분 동쪽에 있는데 하나님은 축복이 서쪽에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롯을 보세요. 하나님이 뭐가 필요합니까? 이 롯이 제일 좋아하는 게 돈이요, 돈. 돈하고 땅. 우리도 제일 좋은 게 돈 아닙니까? 땅 부자가 진짜 부자잖아요. 근데 저 소돔 고모라고 하는 중요한 땅을 차지하게 되는데 그 차지하고 롯은 잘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와 전혀 상관없는 전쟁이 터져버렸어요. 거기에 롯이 포로로 붙잡혀 간 겁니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중요한 언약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아브라함이 달라고도 안 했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재물까지 주고 군인들 318명, 마누라까지 하면 금방 636명, 애들까지 나왔다 금방 1000명 넘어요. 그걸 다 먹고 살릴 정도로 갑부에 갑부. 아브라함 재물 달라고 기도 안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축복, 창세기 14장 14절 318명 집안의 군인들, 그 정도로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집에 가정부 몇 명 있어요? 난 한 명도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318명 있다니까. 그것도 남자 군인들만. 마누라까지 하면 금방 628, 36명. 진정으로 여러분이 내가 이제 복음 이해하고 진짜 여러분 전도 이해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세계 복음화 대열에 우리 자손들과 함께 이 속에 들어가야 되겠구나. 그럼 틀림없는 역사 일어납니다. 여러분 생을 두고 문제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모든 염려 하나님께 맡기시고 응답받는 최고의 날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깨달음을 주시며 오늘도 하루 종일 예배하는 중에 우리 영적인 문제 알고 싸울 때 승리할 수 있도록 주의 백성들에게 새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 교회를 향한 또 미래 렘넌트를 향한 미래 캠프, 달란트 캠프, 기도 캠프가 되어질 수 있도록 기성세대 위기 막을 응답 허락하시고 세상 나갈 준비하며 또 모든 사람에게 영적 위기가 오는데 이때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응답 축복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